한파가 몰아친 오늘 2020학년도 수능시험이 도내 44개 시험장에서 순조롭게 진행됐습니다. 결시율은 지난해보다 다소 높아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50년 만에 춘천 지역 시내버스 노선이 내일부터 전면 개편돼 6개 환승센터에서 목적지까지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구축됐습니다. 산불 진화 장비와 운영 체계를 활용한 산불 대응의 전문성을 높이기 위한 전국 산불 지상진화 경연대회가 오늘 홍천 매봉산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내일 새벽 영서 지역과 산지에 첫눈이 내려 일부 지역에 눈이 쌓일 것으로 보여 아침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파 속에 치러진 2020 수능 시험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대체로 순조롭게 진행됐지만 수험생 4명이 부정행위로 무효 처리됐습니다.
시험 결과에 따라 이제부터는 입시 전략을 구체적으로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주희 기자입니다.
시험장으로 들어간 지 9시간 만에 수험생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합니다. 수험생들의 표정에는 홀가분한 마음과 아쉬운 마음이 교차합니다.
고등학교 3년 동안 공부하고 나서 이제 사회에 나가는 첫 발걸음이다 보니까 네, 매우 행복하고 기분 좋습니다.
올해는 도내 7개 시험지구 44개 시험장에서 지난해보다 1,200여 명이 줄어든 13,600여 명이 응시했습니다. 결시율은 올라갔습니다. 필수 과목인 한국사 결시율이 12.98%로 최근 3년 동안 가장 높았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최근 수시 비중이 확대되고 수능 최저 기준을 요구하지 않는 대학이 늘어나 결시율이 높아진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4교시 응시 방법을 지키지 않은 도내 4명의 수험생은 부정행위로 처리돼 내년에 수능을 다시 봐야 합니다. 춘천, 철원, 강릉에서는 수험생 3명이 병원이나 보건실에서 시험을 치렀습니다. 드디어 수능 시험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수험생들은 가채점 결과를 바탕으로 입시 전략을 꼼꼼히 세워야 합니다. 수능 최저 기준에 못 미칠 것으로 예상되거나 반대로 점수가 아주 잘 나왔다면 정시에 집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각 대학에서 과목 영역별 반영 비율이라든지 선택 과목이 몇 개인지를 잘 살펴보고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최적의 조합을 찾아내서 정시에 지원하는 것이 현명할 거라 생각합니다.
이번 주말부터 대학별 수시 모집 논술 전형이 시작됩니다. 다음 달 4일 수능 성적이 통지되고 나면 수시 모집 합격자가 발표되고 내년 1월에는 정시 모집 전형이 진행됩니다. 강원도교육청은 다음 달 14일 춘천, 원주, 강릉 권역별 신청자를 대상으로 정시 대면 상담을 진행하는 등 내년 대입 일정이 본격적인 궤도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허주입니다.
산불이 나면 대부분 헬기로 진화하지만 제일 마지막에는 사람의 손길이 닿아야 잔불 정리가 됩니다.
산불 진화의 마지막을 담당하는 대원들이 오늘 실전 같은 경연대회를 하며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김영면 기자가 보도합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각종 장비를 둘러맨 대원들이 힘차게 산을 향해 달리기 시작합니다. 맨몸으로 오르기도 쉽지 않은 급경사가 나타나면 그야말로 숨이 턱에 찰 듯 힘들지만 그래도 걸음을 멈출 수 없습니다. 전국 산불 지상 진화 경연대회가 21개 산불 진화대가 참석한 가운데 홍천에서 열렸습니다. 물을 끌어올릴 호스를 어깨에 메고 산 위로 올라간 뒤 저수조를 만들고 또다시 호스를 연결하는 힘든 작업을 능숙하게 해냅니다. 오늘 훈련은 산불이 났을 때를 가정해 산불 특수진화대원들이 산 위로 물을 끌어올리는 훈련을 마치 실제 상황처럼 진행했습니다. 훈련이지만 전복된 힘까지 다해 목표 지점에 도달한 뒤 호스에서 물이 쏟아져 나오면 그야말로 감격의 탄성이 터져나옵니다.
우리 지방에 고장에 일단 진화가 되니까 그거를 진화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어떻게 뛰는 수밖에 없죠. 열심히 해야죠.
산불에 대해서 예방도 열심히 해야 되고 훈련도 열심히 해갖고 혹 불이 났을 때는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신속하게 꺼야 안 되겠습니까?
산불 진화의 가장 마지막 임무를 수행하는 대원들은 존재감 자체가 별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그래도 사명감 하나로 우리 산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분들께서 그 초기에 얼마만큼 불을 잘 잡아주느냐가 산불의 크기를 좌우하기도 하고 산속에서 가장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시는 분들입니다.
경연대회장에는 차량이 들어갈 수 없는 험한 곳에 산불을 끄기 위한 특수 차량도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산림청은 이 같은 훈련을 통해 산불 진화 능력을 높이는 것은 물론 각종 산불 장비도 개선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영면입니다.
조선시대 강원 행정의 중심지였던 강원 감영이 발굴과 복원 작업을 마치고 지난해 시민들에게 공개됐습니다.
600년이 넘는 강원 감영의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가 열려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856년 강원도 관찰사를 지낸 이종우가 그린 강원 감영 복래각 전도입니다. 연못에서 사람들이 뱃놀이를 즐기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를 근거로 2011년부터 강원 감영의 후원을 복원하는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복래각 전도를 포함해 발굴 복원 과정에서 나온 지도와 문헌 등을 토대로 강원 감영이 지금의 모습으로 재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정확히 500년 동안 같은 자리에서 강원도 전체를 관할했던 강원 감영. 일제강점기에는 일본군 수비대의 훈련장으로 광복 이후엔 강원도청으로 사용했습니다. 이후 행정용도로 사용되다 2005년 관찰사의 집무공간인 선화당 권역이 복원됐고 작년에는 후원이었던 봉래각 복원까지 마무리됐습니다. 강원 감영의 역사와 복원 과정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시회가 열렸습니다. 고문서와 발굴 현장에서 나온 유물들로 조선시대 감영의 역할과 위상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500년 동안 한 번도 자리가 변동되지 않고 원주에 줄곧 지속적으로 유지가 됐었습니다. 그 정도로 오랜 그 원주가 지방행정의 그 중심 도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그런.
원주시는 감영에 야간 조명을 설치하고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자원으로 만들겠다는 구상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
2019년 해양심층수 국제심포지엄과 학술대회가 고성에서 열렸습니다.
해양 심층수를 활용한 국제교류와 산업발전 방안을 논의하는 장이 마련됐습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분무기처럼 뿜어져 나오는 물에서 뜨거운 수증기는 날아가고 소금만 남습니다. 수심 수백 미터에서 끌어올린 해양 심층수를 정제해 소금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난 2002년부터 연구개발에 들어가 지난해부터 눈소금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지역에서 많은 분들이 견학도 오고 있고 방문하고 있으며 고용 창출 효과에도 기여를 하고 있고 저희 소금을 활용한 다양한 제품들이 개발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일반 소금보다는 비싸지만 나트륨이 적고 미네랄이 많아 최근 고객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 해양 심층수를 연구하거나 이용하는 기관이나 업체는 고성에만 20여 곳에 달합니다. 고성뿐만 아니라 양양과 동해, 경북 울릉도까지 해양 심층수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해양 심층수를 통한 국제교류와 산업발전 방안을 주제로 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미국과 대만, 일본 등 4개국 해양 심층수 전문가들과 국내 유관기관들이 참석했습니다.
해양심층수 융복합 산업 클러스터 조성 추진하는 중에 있으며 올해 12월 준공되는 해양심층수 산업지원센터를 통해서 우리나라 해양심층수 산업의 육성 및 활성화에 박차를 기해 나가고자 합니다.
첫날에는 해양 심층수 활용의 역사와 해외 활용 사례 심포지엄, 학술 발표가 진행됐습니다. 1881년에 시작된 해양 심층수 개발은 석유 자원의 대체재로 인식되면서 냉방과 양식, 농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And I think that the best use of deep ocean water in tropical areas is for seawater air conditioning applications and for space cooling and for cooling equipment. Equipment runs at higher efficiency if you can cool it down.
이튿날은 해양 심층수 취수시설과 양식시설, 특화단지를 비롯해 연구시설과 교육시설에 대한 견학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
내일 새벽 영서 지역과 산지에 첫눈이 내려 일부 지역에 눈이 쌓일 것으로 보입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내일 새벽 내륙에 1cm, 산지에는 1에서 3cm의 눈이 내린다고 예보했습니다. 또 아침부터 기온이 오르면서 눈이 비로 바뀌어 내일 밤까지 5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기상청은 해발 고도가 높은 지역에는 아침에 눈이 쌓일 가능성이 있다며 아침 출근길 교통안전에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50년 만에 춘천 지역 시내버스 노선이 내일부터 개편됩니다. 춘천시는 도심 노선과 읍면 노선을 분리하고 간선과 지선을 연결하는 중앙시장과 춘천역, 호반과 온이, 퇴계와 후평 등 6개 환승센터를 만들어 목적지까지 신속히 이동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우선 노선은 도심 18개, 읍면 30개 노선 등으로 구성했습니다. 10개 읍면 지역에는 마을버스를 도입했으며 시내 노선의 경우 도심 곳곳을 운행하는 지선 14개, 주요 도로를 순환하는 간선 4개 등으로 구분했습니다. 지선은 1번부터 14번, 간선은 100번에서 400번으로 운행됩니다. 한국전쟁 격전지에서 발굴한 유해에 대한 합동 영결식이 오늘 양구 청춘체육관에서 참전용사와 도내 각급 기관장, 군장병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오늘 영결식에서는 6.25 격전지였던 양구와 인제 지역에서 발굴한 6.25 전사자에 대한 헌화와 분향을 하며 영면을 기원했습니다. 합동 영결식을 치른 호국용사들의 유해는 국방부 유해 발굴 감식단으로 이관해 유전자 분석 결과와 전사자 유품, 기록자료 확인 등의 감식 과정을 거쳐 국립현충원에 안치될 예정입니다. 2019 평화지역 민군 소통협력 하반기 간담회가 오늘 춘천 베어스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오늘 간담회에서는 국방개혁에 따른 피해지역 상생발전협의회 구성과 운영 방안 등을 비롯해 미래지향적인 군사시설 관리 방안 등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또한 접경지역인 철원과 화천, 양구와 인제, 고성을 평화지역으로 조성하고 활성화하는 계획과 민군 협력 방안에 대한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농협 강원지역본부는 전국에서 처음으로 은행과 하나로마트를 결합한 하나로미니 강원지역 본부점을 개장했습니다. 하나로미니 강원지역 본부점은 기존 하나로마트의 편의점 기능을 결합한 형태로 구성됐으며 특히 농협은행 창구와 연결해 각종 금융 서비스도 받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춘천 지역 농업인이 생산한 각종 농산물을 직접 판매하는 로컬푸드 매장도 운영합니다.
춘천시가 풍물시장과 중앙, 제1시장, 육림고개를 방문하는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시설 구축에 나섭니다. 먼저 춘천시는 풍물시장에 예산 54억 원을 들여 비와 눈, 햇빛을 가려줄 비가림 시설 설치를 이달 안에 완료합니다. 또 중앙시장과 육림고개 이용 시민을 위해 중림동에 예산 40억 원을 들여 고객 편의시설을 짓고 쉼터와 공동창업공간, 상인교육장을 설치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교육청과 강원대학교가 지역 인재 전형을 늘리는 등 도내 인재 양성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두 기관은 올해 처음 열린 교육혁신협의회에서 강원대 지역 인재 전형 확대와 도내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강원대 교직 캠프 운영, 강원대 지역교육협력학과로의 도내 교직원 파견 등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또 강원 지역의 학령 인구 감소에 따른 대비와 교육 격차 해소 방안 등 다양한 교육 현안에 대한 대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올해 강원도와 18개 시군이 예산을 확보하고 아직 쓰지 못한 예산이 6조 원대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강원도에 따르면 도와 18개 시군의 예산 집행률은 현재 68%로 전국 평균 71.6%보다 낮은 상태입니다. 올해 확보한 예산 19조 4,037억 원 가운데 6조 2,115억 원을 아직 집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천 53.5%, 삼척 55.57%, 고성 56.53%로 올해 예산의 절반만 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예산 집행이 낮은 것은 재난의 영향과 국비 교부 지연, 주민 민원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그동안 수출 물량의 99% 이상이 일본으로 향했던 국내산 파프리카의 중국 수출길이 열렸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중국과 한국산 파프리카의 대중국 수출을 위한 검사 및 검역 요건에 관한 양해각서에 서명함에 따라 일정 절차를 거쳐 국내산 파프리카를 중국으로 수출할 수 있게 됐습니다. 강원도에서는 강릉 옥계를 비롯해 평창, 철원, 양구 등의 파프리카 재배 농가가 대단지로 형성돼 있고 한 해 2,135만 달러어치를 일본으로 수출하고 있는데 이번 협약 체결로 수출길이 다변화할 수 있게 됐습니다. 지난달 1차 파업을 벌였던 철도 노조가 다음 주 수요일인 오는 20일부터 또다시 무기한 파업을 예고했습니다. 파업이 시작되면 ITX 청춘은 평소보다 58.5%, KTX는 68.9% 수준으로 운행률이 낮아질 것으로 보여 시민들의 불편이 예상됩니다. 철도 노조는 임금 정상화와 노동시간 단축, 생명 안전 업무 정규직화, KTX와 SRT 고속철도의 통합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데스크 강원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